호세아, 요엘, 아모스, 오바댜, 요나, 미가, 나훔, 하박국, 스바냐, 학개, 스가랴, 말라기 이 열두 권을 우리는 소선지서 그렇게 얘기를 하죠. 소선지서라고 하는 것은 대선지서보다는 양이 좀 작죠. 그러나 선지자들의 예언의 말씀인데 이 소선지서는 열두 권이나 되기 때문에 그 내용을 잘 기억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믿음 생활을 조금이라도 한 분들은 요나에 대한 말씀을 알죠. 또 믿지 않는 사람 가운데도, 가운데도 요나라고 하는 사람이 물고기 뱃속에 있다가 토함받음으로 나왔다. 그 정도 알고 있는 분도 꽤 많이 있습니다. 이 요나서 하면 우리가 요나 선지자가 하나님의 말씀 정반대로 도망갔다가 물고기 뱃속에 삼 일 동안 갇혀 있다가 결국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했다라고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요나서라고 하는 책은 우리에게 더 훨씬 깊은 의미의 메시지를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요나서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그 깊은 의미는 과연 뭔가 하는 겁니다. 그것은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어떤가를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사람 간의 갈등, 우리가 어떤 자리에 어려움 뭐예요? 마음이 같지 않다는. 특별히 우리가 믿음 생활할 때 우리가 힘겨운 게 뭘까요? 하나님의 마음을 알지를 못해요. 그래서 원망합니다. 도대체 하나님은 내 마음을 알고 계세요? 하나님의 마음을 몰라서 원망할 때가 많이 있어요. 유대 탈무드에 보면 유대 랍비에 전해져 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전설 같은 얘기인데 한 번은 광야길을 가고 있는 두 사람에게 천사가 나타납니다. 사람의 몸을 가지고 천사가 나타나요. 그래서 그 두 사람 가는 곳에 같이 껴서 세 사람이 이런저런 이야기를 합니다. 한참 얘기하다가 이제 천사가 헤어질 때가 된 거예요. 사람들에게 얘기합니다. 사실은 제가 사람의 몸을 입고 온 천사입니다. 여러분하고 참 즐거운 얘기도 하고 이런저런 얘기를 해서 제가 도움 많이 됐습니다. 이제 헤어질 때가 됐으니 제가 여러분들에게 선물 하나씩을 주고 떠나겠습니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이 선물 두 분인데 먼저 받는 분보다 나중에 받는 분은 두 배를 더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말씀하신 대로 드리겠다. 근데 한 사람은 욕심 많은 사람이고 또 한 사람은 질투가 많은 사람이에요. 그 말을 들으니까 아니 먼저 받은 사람은 하나 받는데 뒤에 받는 사람 두 배를 받아? 아 그러니까 선뜻 얘기하기가 쉬운 거, 쉽지 않은 거예요. 먼저 얘기했던 일밖에 못 받는 거예요.
서로 아, 이제 눈치 보는 겁니다. 욕심 많은 사람은 더 받아야 되니까 말 못하고, 질투 많은 사람은 내가 못 받아도 저 사람은 더 못 받아야지, 이런 마음을 가지고 질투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욕심 많은 사람 못 참겠, 못 참겠는 겁니다. 질투 많은 사람 멱살을 잡고, 이놈아, 너 빨리 얘기하라. 숨이 막힌 질투 많은 사람이 얘기하는 거예요. 예, 그럼 제가 얘기하겠습니다. 저는 눈이 두 개 있는데 두 개까지 필요 없습니다. 하나만 없애주세요. 자, 그렇게 되니까 어떻게 돼요? 욕심 많은 사람은 자동으로 두 개 다 없어져요. 뭔 말인지 아시죠? 얼마나 심각한 얘기예요. 그러니까 나도 망하고 너도 망하지 않아. 여러분, 때때로 사람들이 날, 남 잘 되는 거 잘 못 볼 때가 있어요. 남 잘 돼. 그래서 내가 손해봐도 넌 더 손해봐라. 얼마나 못된 마음을 가질 때가 있어요. 오늘 이 아침에 한번 우리 마음을 한번 진단해 보죠. 내 마음은 어떤가? 난 축복의 사람인가? 저주의 사람인가? 은혜의 사람인가? 그렇지 못한가? 하나님 앞에 은혜 풍성하고 축복을 나누는 복 있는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에 하나님 마음을 모르는 선지자가 바로 요나입니다. 심지어는 하나님 잘못했어요. 이게 잘못한 겁니다. 라고 했던 사람이 요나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나님 잘못할 바에 내가 차라리 사는 것보다 죽는 게 낫습니다. 원망하고 불평하는 게 요나입니다. 오늘 이 요나 선지자의 배경의 말씀은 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둘로 나눠졌죠. 솔로몬 왕 다음에 르호보암과 여로보암을 해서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나누어지게 됐습니다. 이 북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북동쪽에 있었던 앗수르라고 하는 그 당시에 강대국에 의해서 침공받았습니다. 나라가 근간이 흔들리게 됐어요. 죽게 생긴 겁니다. 그래서 어려움 당하고 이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에서 멸망당하고 성전이 무너지고 거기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 쫓겨나고 이방 사람들이 들어오고 그러는 가운데 혼혈 민족이 생겼어요. 그래서 사마리아라는 지역에 많은 사람들이 거기에 혼혈 민족으로 살았어요. 성경에 보면 예수님 당시에 많은 사람들이 북쪽과 남쪽으로 갈 때 중간에 있는 사마리아를 거치는데 사마리아 사람들을 피해서 돌아가기도 해요. 왜? 사마리아 사람들 대면하기 싫다는 거예요. 혼혈민족이다. 그래서 개 취급하기도 하죠. 바로 앗수르가 공격해서 그런 일들이 있었는데 이 앗수르라고 하는 나라의 수도가 바로 니느웨입니다. 그러니까 앗수르라는 나라가 얼마나 이스라엘 괴롭게 했어요. 그 나라의 수도 니느웨 망하게 하는 건 좋아요. 그 도시가 너무 죄가 많아서 하나님께서 더 이상 볼 수 없어서 심판하겠다고 그 말씀을 전하도록 요나에게 말씀을 전한 겁니다. 그러니까 요나는 니느웨, 앗수르의 수도인 니느웨 멸망을 선포해야 될 사명을 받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대로 요나는 니네 회개를 선포하면 돼요. 너희들이 회개하지 않으면 망한다. 이렇게 선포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 요나의 고민이 있게 됐어요. 아니, 하나님 말씀 전하면 되지 왜 고민이 있어요? 왜 고민이 있을까요? 하나님의 생각과 내 생각이 달라지면 늘 고민이 있기 마련. 여기에 중요한 신학적, 신학적인 메시지가 몇 개를 발견할 수 있는데, 하나는 우리에게 양심의 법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실 때 이성을 주시고 또 감성도 주시고 깨달음도 주시고 양심도 주셨어요. 그래서 예수 믿든 믿지 않든 양심이 다 있기 마련이에요. 사람이 다 양심이 있습니다. 그래서 양심에 거스르면 마음에 찔림이 있고 괴로움이 있어요. 도둑놈이 도둑질하면 아무도 모르는 것 같아도 이놈 하면 다 들리는 거예요. 여러분, 그 두렵잖아요. 제가 성경 공부 때 늘 하는 말 가운데 하나가, 어떤 분이 전신주 밑을 지나다 보니까 아니 구리선들이 가득 있는 거예요. 앞뒤를 봐도 아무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야, 괜찮구나. 그 들고 뛰는데 이놈! 하늘에서 들려요. 왜? 전봇대 위에서 고치던 사람 왜 가져가냐? 다 들리는 거예요. 제가 가평에서 목회할 때 오토바이를 타고 다녔는데 이웃교회 목사님이 그 교회가 차를 샀어요. 그래서 그 목사님 차를 타고 심방하고 다니고 또 교인들 같이 다니고 그래요. 아주 다 오토바이 타고 다니는데 으쓱 해가지고 타고 다녀요. 그래서 그런가 보다 생각했는데 이분이 이제 같이 목사님 몇 분 만나기로 해서 있는데 저기 차가 오고 있는데 안 와요. 그래서 왜 안 오는가, 금방 오겠지 기다리는데 저기 서가지고 계속 있는 거예요. 한참 지나더니 한 삼십여 분 지나니까 오는 겁니다. 와서 아니 목사님 왜 거기까지 왔다가 여기까지 금방이면 올 텐데 오지 않냐. 아니 그 앞에 경찰이 있잖아. 아니 경찰이 있죠. 경찰이 있는데 뭐 어때요? 그랬더니 그분이 내가 아직 면허가 없어. 면, 아니 목사님 왜 면허가 없어요? 오토바이 타는 건 내가 잘 받고 운전도 그렇게 잘하는데 면허가 없어요. 내가 오토바이 면허고 운전은 내가 잘하지. 근데 면허가 없대. 근데 그 목사님이 그러고 얼마 뒤에 면허를 땄어요. 딴데 그 목사님이 얘기하시더라고요. 내가 면허 따기 전에는 하나님 주신 면허 땄다 그랬는데 경찰은 무섭더래. 근데 면허 따고 나니까 경찰이 안 무섭더래. 왜냐하면 양심의 법이, 양심의 법이, 뭐 그냥 지나도 누가 알겠어요? 면허가 있는지 없는지. 그런데 양심의 법이 자기를 찌르는 거예요. 우리 믿음의 사람에게는 양심의 법뿐 아니라 신앙의 양심이 있죠. 그래서 흔히 교인들이 뭐 농담 반 진담 반으로 그런 얘기하는 거 듣습니다. 목사님, 제가 지난 주일날 교회를 빠지고 놀러 갔다가 교통사고 났어요. 아, 그럴 리가요? 아, 내가 목사님 자꾸 힘들게 하다가 내가 병에 걸렸어요. 그럴 리가요?
그 대답은 어떤 대답이 많을까, 맞을까요? 그 대답은 성경이 말씀하는 대로는 맞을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다. 성경에 보니까 제자들이 말하죠. 나면서부터 시력이 약해가지고 앞을 볼 수 없는 이 아이가 소경된 것은, 시각장애를 입은 것은 아버지의 죄 때문입니까? 이 아이의 죄 때문, 누구의 죄 때문에 앞을 보질 못하게 됐습니까? 주님 말씀하죠. 아이의 죄도 부모의 죄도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 위해서다. 그렇지. 어떤 때는 우리가 만난 어려운 일들이 당장은 이해를 못하지만 하나님의 영광의 들어, 자리에 들어가는 하나님의 은혜의 손길일 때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이 말씀 드리는 거는 그 문제보다 더 중요한 것은, 여기 중요한 것은 그렇다면 왜 그런 생각이 들게 될까요? 신앙의 양심이 나를 꾸짖기 때문에. 세상 사람은 양심의 법이 나를 꾸짖죠. 믿음의 사람은 믿음의 법이, 신앙의 양심이 나를 꾸짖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이게 신학적 원리. 또 하나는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때는 그냥 심판하는 법이 없습니다. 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을 통해 말씀합니다. 구약시대의 선지자를 통해서, 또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하나님께서 너 잘못했다 단박에 벌 주시지 않고 회개할 기회를 줘요. 그래서 회개하면 하나님께서 뭐 벌 받아야 되면 벌 받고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통해서 새로워지게 되죠. 또 어떤 사람은 은혜 베풀어 주셔서 그 일들을 잘 극복하게 하고 하나님께서 말씀 통해서 회개할 기회를 줍니다. 그러니까 정확히 얘기하면 죄 때문에 우리가 벌 받는 게 아니라, 망하는 게 아니라 회개하지 못해서 망할 때가 많아요. 하나님 기회를 줬을 때 돌아오면 흥하게 되는데 그렇지 않으면 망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기회를 주시죠. 그렇다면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가, 이걸 잘 분별하는 것이 지혜입니다. 하나님 마음이 어디 있는가, 이걸 아는 게 지혜죠. 요나는 그런 하나님 마음 알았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렇게 해서 니느웨 가서 너희들 회개해라, 안 그러면 망한다, 이 말씀을 전할 때 니느웨 사람들이 회개할 게 겁이 나와요. 왜냐하면 자기들 민족을 오랫동안 괴롭게 했던 앗수르가 너희들이 망한다, 그러니 회개해라, 이 말을 듣고 회개할까 봐 겁이 듭니다. 하나님의 뜻은 알고 있는데 하나님의 그 깊은 마음을 알질 못했어요. 회개하고 저들이 하나님 앞에 돌아오고자 하는 그 마음을 깊이 깨닫질 못했어요. 그래서 요나가 아스, 그 앗수르 니느웨라는 곳에 가서 회개를 선포해야 되는데 정반대 갑니다.
그 이스라엘 땅에서 앗수르까지 가면 한 천 킬로미터쯤 될 거예요. 그런데 배를 타고 정반대 길로 갑니다. 멀리, 오늘로 얘기하면 스페인 다시스라는 곳으로 배를 타고 갑니다. 한 삼천 킬로미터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른쪽 북동쪽으로 한 천 킬로미터 가면 되는데 서쪽으로 한 삼천 킬로미터를 가니까 점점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멀어지죠. 그만 하나님께서 내버려 둘 수 없어 그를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게 하고 토해서 어쩔 수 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도록 그렇게 되는 거예요. 드디어 요나가 전합니다. 그러면 하나님 말씀대로 전하면 되죠. 하나님 말씀에 너희들 회개하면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신다. 안 그러면 망한다. 이렇게 말씀 전하면 되는데 요나는 그렇게 하고 싶은 마음이 없어요. 어쩔 수 없이 니느웨 가서 말씀 전하면서 뭐라고 하냐면 너희들이 망한다. 사십 일 뒤에 망한다. 사십 일 뒤에 망한다. 그 말만 했어요. 그런데 보세요. 놀라운 일이 일어나요. 왕부터 해서 저 말단 종까지 회개합니다. 죄를 뒤집어 쓰고 옷을 찢고 하나님 앞에 회개해요. 이게 어찌 된 일이에요? 망한다고만 했는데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신 저들이 회개하는 거예요. 그게 요나가 마음이 못마땅. 그래서 오늘 말씀이 못마땅해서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말씀하는 성내면서 싫어하면서 말하죠. 그러면서 말합니다. 내가 말씀하지 않았어요. 내가 고국에 있을 때 이러하겠다고 말씀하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러므로 내가 빨리 다시스로 도망하였사오니 주께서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신 줄 내가 알았습니다. 내가 그럴 줄 알았어요. 하나님께서는 회개하면 용서해 줄 줄 알았어요. 그래서 내가 다시스로 도망간 거예요. 근데 하나님, 이렇게 하면 내가 살고 싶겠어요? 저렇게 우리를 괴롭혔던 저들이 저렇게 회개하고 살아난다면 내가 이게 어떻게 됩니까? 내가 차라리 그렇게 사느니 내가 죽는 게 낫습니다. 이게 오늘 요나의 고백이에요. 여러분, 하나님 믿는 사람은 내 생각과 내 뜻에 집착할 게 아니라 하나님 뜻과 하나님의 생각을 먼저 해야 돼요. 우리가 하나님 믿는다 그러면서도요, 하나님의 뜻과 생각이 나하고 맞지 않으면 하나님, 이건 절대로 내가 용납이 안 돼요. 하나님, 그런 법이 어디 있어요? 저런 사람 벌해 주셔야죠. 그러면서 하나님 원망해요. 불평합니다. 요나는 하나님의 뜻과 마음을 이해하려고 하지 않았어요. 거기에 문제가 있어요. 그래서 고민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믿음 생활할 때 어떤 때는 고민이 깊을 때가 있어요. 그 고민이 깊을 땐 뭐예요? 하나님의 생각과 내 생각이 같으면 문제 하나도 없습니다.
근데 하나님의 생각과 내 생각이 다르면 고민이 깊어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섬겨라, 이렇게 봉사해라, 이렇게 하라. 내 마음에 맞으면 예, 아멘, 얼마든지 해요. 그런데 내 생각과 다르죠? 하나님 왜 이렇게 불편하게 하세요? 라고 원망하는 거예요. 그런 고민이 깊으면 절대로 우리에게 찬양과 감사가 나올 수가 없어요. 내 뜻이 하나님의 뜻과 거스러지고 내 뜻이 하나님의 뜻보다 커지면 고민이 끝나지 않아요. 오늘 이 아침에 내 뜻보다 주님의 뜻을 따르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동북교회 온 지 한 이십 년 전에, 그러니까 이십 년 초기죠, 초기. 온 지 몇 달도 안 됐을 때 교회 집사님 한 분이 저한테 와서 물어보는 거예요. 목사님, 제가 여쭤볼게요. 예, 물어보세요. 그 목사님께서, 그 집사님께서 묻는 거예요. 목사님, 십일조 헌금이 맞아요? 월정 헌금이 맞아요? 그, 뭐 비슷한 것 같은데 틀려요. 십일조 헌금은 내가 하나님께로 받은 은혜 가운데 열의 하나를 드리는 거죠. 전부가 하나님 거지만 열의 하나를 드리는 거예요. 월정 헌금은 내가 정한 대로 하나님 앞에 드리겠다는. 그분이 수입이 꽤 많은 사람, 아마 전체 교회에서 몇 등 안에 들 거예요. 수입이 꽤 많은 사람. 그래서 제가 그 말을 척 저한테 할 때 알았어요. 십일조 드릴까요? 월정 헌금 드릴까요? 할 때 제가 알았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집사님은 많이 드리고 싶으셔서 그러세요? 조금 드리고 싶으셔서. 그 정색해서 얘기하면 그분이 기분이 언짢으니까 웃으면서 부드럽게 많이 드리시려고 적게 드리. 그랬더니 가셨어요. 내가 많이 드렸는지 적게 드린지 모르겠지만 고민하셨을 거예요. 왜? 내 뜻과 내 생각과 하나님의 뜻과 생각이 다르면 늘 고민되는 거예요. 여러분, 누가복음 십오 장 보면 탕자의 비유가 있습니다. 탕자의 비유. 문자 그대로 탕자는 아버지 내게 줄 거 미리 주시면 내가 나가서 살겠습니다. 아버지가 못마땅하지만 그렇게 자식이 달라 그러니까 줬어요. 그래서 둘째 아들이 가서 뭐 어떻게 돈 있을 땐 사람 붙고 많이 따르지만 다 뭐 흥청망청 쓰고 그러다 보니까 사람 다 떠나고 먹을 것이라고는 아무것도 없어. 돼지들이 먹는 쥐엄 열매 먹으면서 차라리 아버지 집에 가면 먹을 것도 많지. 우리 집 종들은 얼마나 먹을 게 많아 생각하다가 아버지 집에 가는. 아버지 집에 가니까 아버지가 버선발로 나와가지고 환영하면서 야, 너 어디 갔다 죽지 않고 이렇게 와서 얼마나 고맙냐. 금가락지를 껴주고 송아지를 잡고 환영을 하고 잔치를 벌입니다. 근데 밖에 있던 일하던 큰아들이 집에 들어오면서 이게 무슨 소린가 종에게 물어봤더니 아이, 당신 동생이 지금 왔습니다. 아버지가 정말로 저렇게 환영하고 있지 않냐. 그 말을 듣고 큰아들이 얼마나 화가 나는지요.
집에 들어가고 싶지 않은 거예요. 원망합니다. 그러면서 말하죠. 내가 여러의 아버지를 섬겨 명을 어김이 없거늘 내게는 염소 새끼라도 주어 나와 내 벗을 즐기게 하신 일이 없더니. 아니, 저 녀석은 가서 살림 다 들어먹고 창녀들과 놀다가 재산 다 거덜내고 왔는데 저 자식을 위해서 살찐 송아지를 줘요? 아버지, 그럴 수 없습니다. 아버지가 뭐라 그래? 야, 너는 나하고 있을 때 내게 다 네 거고 넌 나와 함께 있으면서 얼마나 행복했냐. 다 내게, 내게 네 거지 않냐. 이러면서 네 동생은 나가 죽은 줄 알았더니 왔지 않냐. 얼마나 귀하냐. 여러분, 그걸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들어요? 아버지 마음하고 아들 마음이 틀려요. 그 아들이 누구예요? 자기 동생이 온 거예요. 아버지 마음과 아들 마음이 틀려요. 그러니까 원망과 불평이 있어요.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 마음과 멀어지면요, 원망과 불평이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 마음을 맞으면, 아이고, 내 동생이 왔구나. 아버지가 저렇게 기뻐하니 얼마나 감사해. 그런 마음 갖는 거예요. 여러분, 내 마음, 내 생각 아니라 하나님 마음으로 하나님 기쁨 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솔직히 말해야 기분 나쁠 사람, 기분 나쁠 존재가 뭐 큰 형이에요. 제일 기분 나쁜 거는 얼떨결에 있다가 잡힌 살찐 송아지가 제일 힘들지. 아니, 걔가 가만히 있다가 둘째 아들 와가지고 잡힌 거 아니에요. 여러분, 아버지 마음 모르면요, 정말로 힘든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뜻 알고 하나님 구원하심에 찬양하고 감사할 수 있는데 요나는 그 감사의 순간에 원망이에요. 차라리 내가 사는 것보다 죽는 게 낫습니다. 왜? 자기 생각이 더 커요. 여러분도 믿음 생활할 때 내 생각이 더 커지면 절대로 감사가 안 나. 원망이 나와요. 하나님 기뻐하신 일이 이루어져도 내 마음이 커져 있으면, 내 생각과 뜻이 커져 있으면 절대로 기쁨이 없어요. 원망과 불평이 일어나죠. 주님의 일을 할 때 하나님 사랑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가 이 일 사랑하기 때문에, 내 이 관계 사랑하기 때문에 이게 많은 열매가 보이기 때문에, 아니요. 열매도 없고 또 하다가 갈등이 일어나고 싸움이 일어나면 그만두지 뭐, 내가 교회 일하면서 월급 받나? 그리고 교회 일 그만두면 하나님 기뻐하시겠어요? 내가 월급 받지 않지만 사명을 하는 거지. 하나님 기뻐하신 일 감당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오 절 이하에 말씀하잖아요. 베드로에게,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했던 베드로에게 부활하신 주님 나타나서 말씀하지요. πλέον τούτο ἀγαπᾶς με, 그리스어로 얘기하죠. πλέον τούτο ἀγαπᾶς με, ἀγαπᾶς με, 아가페를 사랑을 하느냐? πλέον τούτο, 여기 있는 사람들보다 네가 사랑하는 어떤 것들보다도 나를 더 사랑하냐 묻는 거예요. 왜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그렇게 물었을까요? 너 나를 배반했지? 다 버려도 절대로 주님 버리지 않겠습니다. 그렇게 네가 했지 않냐? 라고 책망하지 않고 그 책망받아야 될 순간에 주님께서 베드로에게 왜 물어요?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세 번을 물으세요. 그리고 내 양을 먹이라 말씀해요. 어떤 것보다도 주님 사랑. 어떤 환경에도 내 주님 사랑합니다. 내 마음과 주님 마음이 달라서 내가 주님 마음대로 따르기 힘든 상황에도 주님 사랑합니다를 주님 원하시는. 고린도서 십삼 장에 바울은 얘기합니다. 자기 몸을 불사르게 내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내 몸을 불살라 내줘도 사랑이 없는 불사름 아무것도 아니라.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자식을 위해서 내가 한평생 바쳤어. 내 남편 위해서 얼마나 고생했는지, 내가 이 가정을 살리기 위해서 얼마나 수고했는지 아세요? 그 마음만 가지면 불평이 나와요. 내가 저 인간 위해서 얼마나 있었는데 변화가 없어. 원망만 나와요. 그런데 사랑으로 해보세요. 내가 사랑하니까 그 수고가 수고가 아닌 거예요. 사랑하니까 기꺼이 하는 거죠. 원망과 불평이 아니고 감사와 찬양이지 않겠어요? 요나가 하나님 명령 받고 얼마나 수고했어요. 마음에 안 들어서 다시스 정반대로 가다가 풍랑 만나고 물고기 뱃속에 들어갔다가 토해져서 말씀 전해 얼마나 힘겨웠어요. 그러나 그 밑바탕에 사랑이 없었어요. 왜? 내가 수고하면서 난 하고 싶지 않은데 내 생각과 하나님 생각 달랐어요. 그러니까 고민하며 절망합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어떻게 죽여달라. 아니, 하나님의 선지자가 죽여달라고. 왜? 내 뜻과 하나님의 뜻이 달라요. 하나님 마음을 헤아리지를 못했어요. 교회 중직자를 선거하고 어떤 교회는 시험에 많이 든대요. 왜 시험에 드는가 하면 그 중직자 시험에, 시험이 아니라 그 투표에서 떨어진 사람이 그런다면, 아니 왜 나를 안 뽑았어? 내가 얼마나 섬겼는데 왜 나를 안 뽑았어? 아, 저 사람보다 내가 얼마나 난데 왜 나를 안 뽑았지? 그 뭐예요? 자기 중심적 신앙. 왜 나를 내가 더 앞서요? 여러분 기억하세요. 자기 중심적 신앙에서 벗어나지 못한 사람은 찬송을 불러야 될 시간에, 감사해야 될 시간에 절망해요. 당장의 보상을 기대하는 또 다른 탕자의 인생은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해도 원망과 불평으로 끝나요. 아유, 내가 이렇게 섬길 수 있는 게 얼마나 감사한데, 내가 이렇게 찬양할 수 있는 게 얼마나 감사한데, 하나님께서 이런 귀한 음성을 주시고 이런 여건과 믿음을 주셔서 섬길 수 있는 게 얼마나 감사한데. 이게 복된 삶이죠. 여러분, 내가 중심된 신앙이 되면 고민이 끝나지 않아요. 심지어는 하나님 원망하며 죽기를 원할 때도 있어요. 그러나 내 중심이 아니라 하나님 원하시면, 하나님 뜻대로 하면 하는 신앙이 되면 어떤 상황에도 감사와 찬양이 넘칩니다. 오늘 그 감사와 찬양이 넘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